자, 오른쪽 그림에서 이렇게 전부 다 평행하고 우선 길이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럴 때 E, C 다음 길이를 구하는 문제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보조선을 한번 그어야 되는데 여기가 끊겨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평행한 선을 하나 더 이어주면, 자, 삼각형, 닮음 삼각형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데, 자, 여기에서 첫 번째, 자, 전체 삼각형 여기에서 30대 이 삼각형 보세요. 이렇게 30대 35는 30대 35 전체를 보면 30대 35는 여기를 x라고 하면 x 대 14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우선 식을 한 개 세우면 30대 30대 35는 여기 x 대 14, 5로 약분하면 6대 7이 되고, 그러면 2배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도 2배가 되면 x는 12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여기가 12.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밑에 있는 이 삼각형을 보세요. 자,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AA 닮음이 되고 여기 맞꼭지각, 억각 AA 닮음이 되는데 닮음비가 12대 24입니다. 그래서 1대 2가 된다. 그러면 이 변의 길이의 비도 1대 여기 변의 길이가 2가 될 겁니다. 그러면 이 길이를 잠시 y라고 두자. EF를. 그러면 y 대 12는 이 삼각형을 보는 겁니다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면 y 대 12는 2 대 3. 그래서 2 대 3. 그러면 3y가 24가 되고 y는 8. 자, 여기 y는 8이 되고 그 다음 이 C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이 C의 길이는 사실 그냥 이 상태에서 구해도 됩니다. 그냥 8은 한번 구해봤고, 자, 그 다음 이 C의 길이는 전체 30을 2, 1 전체 3분의 차지하는 비율이 2가 됩니다. 그래서 답은 20.